다모 훈련 입소 후 강제 퇴소자는 차후 보충훈련 부과 시 차, 훈련 차수를 증가해 적용하고 정상적인 사유에 의한 조기 퇴소는 동일 차수. 이거는 뭐 똑같죠? 자, 훈련 입소 강제 퇴소됐다. 예. 예. 예, 술 먹다가 퇴소됐다. 예. 뭐 복장불량, 어, 교관인데 반항했다. 뭐 이런 거죠. 예, 퇴소되면 차수 증가. 그죠? 예, 차수를 증가한다. 어, 기본훈련 일 차 들어왔다 그러면 기본훈련 다음에 이 차를 부과시킨다. 자, 정상적인, 이래죠. 정상적인 사유에서 조기퇴소했다. 할머니 돌아가셨다. 뭐 다쳤다. 예. 이런 퇴소자는 동일 차수에 한다. 그러면 다음에 기본훈련 일 차를 다시 한 번 더 부과시킨다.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예, 강제 퇴소 귀가자는 차수 증가. 그리고 정당한 사유, 뭐 정상적인 퇴소 귀가는 동일 차수. 예. 어, 원래 전반기도 쉽게 나오면 차수 증가, 동일 차수, 이거 바꿔. 자, 이거 바꾸면 이거 틀린 사람 아무도 없어. 이런 문제는 시험에 나오면 틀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런 문제 나와요. 예, 이런 문제. 왜? 예, 꽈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쉽게도 내. 예. 라목, 예, 고발자의 소집통지 수령증 및 관계서류는 사건 처리 종료 시까지 보존한다. 자, 고발자는 소집통지 수령증하고 기타 관계서류, 뭐 이러죠? 예, 서류는